세상에서 가장 비싼 돌은 무엇일까요? 제가 지금 설명드릴 이 돌에 대해 알게 되시면요, 세상에서 가장 비싼 돌의 기준이 바뀔지도 모릅니다. 유네스코 세계유산 고창, 화순, 강화의 고인돌 유적에 대해 함께 알아보죠. 고인돌은요, 괴다, 그리고 이 돌, 이걸 합친 말로 돌을 괴어 세운 유적이라는 뜻입니다. 영어로는 돌멘. <laughs> 재밌죠? 돌멘이라고 부르는데요. 보통 청동기 시대의 돌무덤을 의미합니다. 전 세계적으로 약 6만 기 정도의 고인돌이 발견되고 있는데요. 놀랍게도 한반도에 약 3만 기 어마어마한 고인돌이 밀집되어 있습니다. 고창의 447기, 화순의 596기, 강화의 160여 기의 고인돌을 비롯해서요, 황해도 은율의 고인돌 등 정말 북한에도요, 다수의 고인돌 유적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고창, 화순, 강화의 고인돌 유적은요, 기원전 1000년에 만들어진 것으로 장례 및 제례를 위한 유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세 지역의 고인돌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이유는요, 세계의 다른 어떤 유적보다도 선사시대의 그 기술과 사회상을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독보적인 가치를 지니고 있다. 또 이 고창, 화순, 강화처럼 한 지역에 수백 기 이상의 고인돌이 이렇게 다양한 형식으로 집중 분포된 유적은 다른 나라에서 찾아볼 수 없다. 특별한 사례다. 라는 이유였습니다. 동아시아의 고인돌은요, 모양에 따라서 크게 이 탁자식과 바둑판식으로 나뉘는데요. 탁자식은요, 지상 건축물로 이 네 개의 그 괸돌을요, 석곽 또는 그 석관의 그 가장자리에 세우고요, 거대한 덮개돌을 그 위에 올린 형태입니다. 우리에게 익숙하게 알려진 모습이겠죠. 바둑판식에서는 땅 밑에 석벽 또는 이 적석벽으로 된 무덤방을 만들고요, 땅 위에 놓은 돌무지에 의해 덮개돌이 지탱되는 형태입니다. 조금은 좀 생소한 모습이시죠. 고인돌은 이 청동기 시대의 중요 인물의 시신 또는 유골 위에 세웠던 무덤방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자, 그러면 시신과 유골의 흔적은 어디 있을까요? 흙 무덤이 고인돌을 덮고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요, 풍화작용과 동물들에 의해 사라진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. 또 고인돌은요, 유골을요, 가족 공동묘지에 묻기 위해 수습하는 제단으로 쓰였을 수도 있습니다.
낮은 곳에 있는 정착촌에서 이 고인돌을 볼 수 있도록 고지대에 고인돌을 세웠다는 연구도 있습니다. 고인돌은요, 여전히 물음표로 가득한 문화유산입니다. 선사시대의 그 삶과 문화에 대해 끊임없이 연구하게 하죠. 기록 이전의 시대에 대해 무궁무진한 상상의 나래를 펼치게 하는 고인돌. 이 고인돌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돌 아닐까요?